나는 백조가 아니어도 괜찮아. 미운 오리가 사랑한 나의 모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릴 적 우리는 누구나 한 번쯤 미운 오리 새끼 이야기를 듣고 자랐습니다. 못생겼다는 이유로 무리에서 따돌림당하던 작은 오리가 사실은 우아하고 아름다운 백조였다는 반전은 우리에게 깊은 안도감과 함께 언젠가는 나도 멋지게 변할 수 있을 거야 라는 막연한 희망을 심어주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고 어른이 되면서 우리는 깨닫습니다. 세상은 동화처럼 단순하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여전히 타인의 시선 속에서 못생긴 오리가 되는 순간을 마주하고 나 자신이 백조가 아니면 괜찮지 않다고 느끼는 불안감에 시달립니다. 과연 우리는 모두 백조가 되어야만 행복할 수 있는 걸까요? 아니, 백조라는 기준에 나를 억지로 끼워 맞추는 것이 과연 온전한 나의 모습일까요? 우리가 사는 사회는 알게 모르게 특정한 기준과 이상적인 이미지를 끊임없이 제시합니다. 성공적인 삶은 특정 직업이나 경제적 수준으로 정의되고, 아름다운 외모는 획일적인 미의 기준으로 강요되며, 이상적인 성격은 사회가 요구하는 틀에 맞춰지곤 합니다. 이 보이지 않는 틀 속에서 우리는 마치 주형에 부어진 차를처럼 스스로를 맞추려 애씁니다. 특히 디지털 시대의 소셜미디어는 이러한 압박을 더욱 심화시킵니다. 다른 사람들의 완벽해 보이는 일상, 화려한 성과, 부러움 가득한 순간들은 우리의 눈앞에 끊임없이 펼쳐지고 나는 왜 저들처럼 되지 못할까라는 비교의식과 함께 깊은 자괴감에 빠지게 만듭니다. 사회가 그려놓은 백조의 모습은 우리의 이상향이 되어 아른거리고, 우리는 그 백조가 되기 위해 자신의 부족한 점을 채우려 안간힘을 쓰고 심지어는 원래의 모습을 부정하고 숨기려 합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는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법을 잊고 진정한 자존감을 잃어버리곤 합니다. 그러나 이 지점에서 우리는 미운 오리 새끼 동화의 가장 핵심적인 메시지를 간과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동화 속 오리가 백조로 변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 말입니다. 그는 처음부터 백조였습니다. 단지 오리 무리 속에서 오리의 시선으로 자신을 바라봤기 때문에 스스로를 못생겼다, 남들과 다르다고 느끼며 미워했을 뿐입니다. 그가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고 아름다운 존재로 인정받을 수 있었던 것은 오리무리라는 익숙하지만 자신을 이해해주지 못하는 환경을 떠나 자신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줄 백조 무리를 만났을 때 비로소 시작되었습니다. 이는 우리에게 외부의 잣대나 타인의 평가에 휘둘리지 않고 오직 스스로의 내면을 깊이 들여다보며 자신의 고유한 가치와 특별함을 인정할 때 비로소 진정한 나를 만날 수 있음을 강력히 시사합니다.
나는 백조가 아니어도 괜찮아 라는 말은 단순히 나는 못생기지 않았어 라고 외치는 자기 최면이 아닙니다. 그것은 나의 장점뿐만 아니라 단점까지도, 나의 강점뿐만 아니라 약점까지도, 심지어 사회적으로 부족하다고 여겨질 수 있는 부분까지도 나라는 존재를 구성하는 독특한 요소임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깊은 자기 수용의 자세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모두 다른 유전자 지도를 가지고 태어나고 각기 다른 가족 환경과 문화 속에서 자라며 저마다의 독특한 경험을 통해 현재의 내가 형성됩니다. 이 모든 다름이 우리 각자를 세상에 단 하나뿐인 특별한 존재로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모두가 백조처럼 우아하고 늘씬하며 완벽한 모습만을 추구해야 한다면 세상은 얼마나 지루하고 개성 없는 곳이 될까요? 오히려 오리처럼 통통하고 아담한 모습이 누군가에게는 더 친근하고 매력적일 수도 있으며, 백조와는 또 다른 방식으로 물속을 헤엄치고 땅 위를 걷는 모습이 특정 상황에서는 더 효율적이거나 실용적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획일적인 미의 기준, 성공의 잣대에 갇혀 우리 자신만의 아름다움과 가치를 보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자신이 백조가 아니어도 괜찮다고, 그저 나로서도 충분히 특별하고 소중하다고 인지하는 순간 우리는 외부의 평가나 비판에 쉽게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내면의 기둥을 세울 수 있습니다. 사회가 강요하는 이상적인 모습에 자신을 억지로 끼워 맞추기 위해 불필요한 에너지를 낭비하는 대신 나의 강점을 개발하고 나의 약점을 보완하며 나만의 속도와 방식으로 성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것을 넘어 오히려 나의 고유함을 세상에 긍정적이고 자신감 있게 드러내는 용기로 이어집니다. 나의 독특한 재능, 나만의 시각, 나만의 경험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새로운 시너지를 창출하고 사회의 다양성과 활력을 불어넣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받아들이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이해할 수 있으며 타인의 다름 또한 존중할 수 있는 넓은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긍정적 자기인식을 확립하고 유지하는 과정이 결코 쉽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오리무리를 만나게 될 것이고 그들의 기준과 편견 속에서 자신을 평가하려는 유혹에 빠질 것입니다. 때로는 예상치 못한 비난이나 비교에 상처받아 다시금 자신을 의심하고 위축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는 동화 속 미운 오리 새끼의 용기를 떠올려야 합니다. 그가 결국 백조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모습을 오리답지 않다며 부정하거나 좌절하지 않고 언젠가 자신을 이해해주고 받아들여줄 곳을 찾아 끊임없이 나아가고 탐색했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자신을 미워하고 탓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이해하고 사랑하며 자신의 특별함과 고유한 아름다움을 알아봐 줄 수 있는 내면의 시각을 기르는 것입니다. 스스로에게 나는 충분히 괜찮은 사람이야 라고 끊임없이 다독여주고 나만의 빛깔을 발산할 수 있는 환경을 찾아 나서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당신은 못생긴 오리가 아닙니다. 당신은 그저 사회가 규정한 백조의 기준에 맞지 않을 뿐 당신은 당신만의 아름다움과 가치를 지닌 특별한 나일 뿐입니다. 사회가 강요하는 획일적인 미의 기준이나 성공의 잣대에 억지로 자신을 끼워 맞추려 애쓰지 마세요. 당신 안의 고유한 빛깔과 잠재력을 발견하고 그 빛을 두려움 없이 당당하게 드러내세요. 당신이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사랑하고 받아들일 때 세상은 당신을 진정한 백조 혹은 그보다 훨씬 더 다채롭고 멋진 그 누구도 따라 할 수 없는 유일무이한 당신으로 바라보게 될 것입니다. 당신만의 날개로 세상 속을 당당히 헤엄치고 당신만의 고유한 소리로 아름다운 노래를 부르세요. 당신의 특별함이 바로 당신의 가장 큰 무기가 될 것이며 그것이 바로 당신이 가장 빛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나는 백조가 아니어도 괜찮아. 나는 나라서 더 빛나니까. 이 마음이 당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